안녕하세요. 판타리얼 동물원입니다. 이번엔 국내 동물원 유일 보유종 포유류 편의 마지막을 장식하겠습니다. 그 전에 지난 퀴즈 정답은 이 번 브라질 맥이었고, 이번에도 마지막 퀴즈가 있으니까 끝까지 보고 정답을 맞춰보세요. 그럼 시작합니다. 개미핥기는 빈치상목, 유무목에 속하는 동물로 현재 네 종이 지구상에 있고, 그중 큰 개미핥기는 서울 대공원에서만 볼 수 있습니다. 몸길이 백팔십이에서 이백십육 센티미터, 몸무게는 최대 육십오 킬로그램까지 나가며 시력과 청력이 안 좋지만 후각은 사람보다 사십 배나 발달했습니다. 빈치상목에서 빈치란 이빨이 없다는 뜻인데 그 말대로 이빨은 없지만 약 육 센티미터의 긴 혀를 일 분에 백육십 번씩 날름거리며 하루에 약 삼만 마리의 흰개미를 먹습니다. 하지만 흰개미를 항상 제공하기 힘든 동물원에서는 쇠고기를 갈아서 먹이를 주며 개미산을 대체하기 위한 요구르트, 달걀, 당도가 높은 과일, 벌꿀 등을 섞어서 준다고 하네요. 개미핥기처럼 빈치상목이지만 유무목이 아닌 피가목으로 분류되고 요종 아르마딜로과에 속하는 여섯띠 아르마딜로는 큰 개미핥기처럼 서울대공원에서 보유 중입니다. 몸길이 삼십사에서 사십구 센티미터, 꼬리 길이 십일에서 삼십 센티미터, 귀 길이 이에서 사 센티미터, 몸무게 육 점 오 킬로그램으로 등감은 특이하게도 털이 덮여 있습니다. 수리남 남부, 볼리비아, 브라질, 우루과이, 파라과이, 아르헨티나 북부의 건조한 지역에 탁 트인 초원이나 관목이 무성한 곳에 서식하고 대개 혼자서 생활하며 잡식성 동물로 열매 등의 식물에서부터 동물류와 썩은 고기까지 다양한 종류의 먹이 먹습니다. 다른 아르마딜로와 달리 주행성이지만 사람이 많은 곳에선 야행성을 강해 보이죠. 여담으로 아르마딜로는 스페인어로 무장한 조그만 것입니다. 에버랜드에서 볼 수 있는 남아프리카 땅다람쥐는 이름 그대로 남아프리카에 널리 분포하고 주로 건조하거나 반건조 지역에 삽니다. 몸길이 사십이에서 사십 센티미터의 이 작은 동물들은 일상의 약 칠십 퍼센트가 섭식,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는 경계, 약 십 퍼센트는 사교로 구성됩니다. 그들은 평균 약 칠백 제곱미터에 둘에서 백 개의 입구가 있는 굴을 파고 생활하고 구근, 과일, 풀, 허브, 곤충 및 관목을 먹으며 천적으로 자칼, 뱀, 왕노마드 등이 있는데 천적 위협을 받으면 떼를 지어 몰려드는 행동을 합니다. 이것은 천적으로부터 자신을 지키는 과시행동으로 이를 본 천적이 당황하며 물러가기도 하지만 안 통하면 도망가야죠.
이름은 땅돼지지만 돼지와는 분류학적으로 거리가 먼 땅돼지는 관치목 땅돼지과에 속합니다. 몸길이 이에서 이 점 육 미터, 몸무게는 육십사 킬로그램 정도 되는데 몸은 돼지와 비슷하고 머리는 가늘고 길며 주둥이는 원통형으로서 끝 콧구멍과 입이 있습니다. 혀는 상당히 길어서 약 삼십 밀리미터까지 입 밖으로 나와 개미와 흰개미를 먹습니다. 주로 밤에 활동하며 낮에는 땅속 구멍에 숨어 지내죠. 이천십사 년 서울대공원에서 처음 들여왔으나 폐사했고 그 후 다시 들여와 이천십구 년부터 전시했습니다. 현존하는 네 종의 단공목 중 우리나라에서 유일하게 존재하는 짧은 코 가시 두더지. 가시와 체모로 뒤덮여있는 몸에 발달된 주둥이와 혀를 가졌고 혀로 개미, 흰개미와 같은 작은 땅벌레를 핥아먹고 살고 있죠. 튼튼한 앞다리와 발톱을 가지고 있어 적이 다가올 때 땅을 신속하게 파서 몸을 숨길 수 있으며 헤엄도 칠 수 있습니다. 지하에 판 토굴에서 생활하는데 알맞도록 진화했으며 혈중 이산화탄소 농도 과잉과 산소 농도 결핍에 대한 저항력이 뛰어나죠. 현재 서울대공원에 있다고 하는데 야행성의 모래 속에서 지내서 사육사나 봉사자 말고는 보기 힘들다고 하네요. 이렇게 국내 동물원 유일 보유종 포유류는 마치고 다음 주부터는 조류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렇다면 오늘의 퀴즈, 아르마딜로의 뜻은? 정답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환상과 현실을 넘나드는 이야기 동물원 판타리얼 동물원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 만나요.